오늘 데이스타 선수랑 디아블 선수랑 1대1 하거든요.
네.
누가 이길 것 같아요?
일단 미드에서 챔을 보이는 거 자체가 졌다 이미.
진짜 추잡하다 근데.
두 발밖에 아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BNK.
BNK 피어엑스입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어떤 거 찍는지 아세요?
저희 Corsair 관련해서 찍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오, 어떻게 알았어요?
당연히 스케줄을 올려주셨으니까 알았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선물을 짜라란 주셨거든요.
와.
그래서 오늘은 각자 테스트 했었던 제품들 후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
저는 이거랑 패드 이렇게 두 개 했습니다. 확실히 마우스가 가볍고 이 그립감이라 해야 될까? 저한테 딱 맞아가지고 디자인 예쁜 패드랑 같이 선택했습니다.
저는 이 마우스를 써봤는데
안 돼.
제가 원래 쓰던 마우스도 되게 가벼운 편인데 이게 더 가벼웠던 것 같고, 근데 제가 좀 그런 거에 예민한데 쓰기 좋았던 것 같아서 제가 이 헤드셋도 써봤는데 게임할 때 되게 소리가 잘 들리고 음질도 좋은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저희 K70 프로 이 키보드를 써봤는데 제가 원래 Corsair K70을 쓰거든요. 근데 거기서 좀 더 간편화돼 있다 해야 되나? 좀 가볍고 확실히 키감도 좋고 그래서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
뱅가드 시리즈 이거 한번 써봤는데 되게 색깔도 예쁘고 눌렀을 때도 되게 소리도 좋고 그냥 아래 이거 손목 받침도 있는 것도 되게 편했던 것 같습니다.
축 같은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
일단 저 헤드셋 처음에 써봤는데 되게 가볍고 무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편했던 것 같고, 마우스도 되게 가볍고 그리고 디자인도 되게 멋지게 나와가지고 되게 좋게 봤던 것 같습니다.
이번에 이 갤리온 100이란 게 새로 출시된다고 하는데 이게 보면은 여기 옆에 패드 같은 게 있어서 이걸 누르면 그냥 실제로 유튜브도 켜지고 뭐 OBS도 막 켜진다고 해가지고 이게 인터넷 방송할 때 마우스로 하는 게임보다 키보드로 하는 게임 있으면 이걸로 엄청 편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이제 선생님들 각자 선택한 제품으로 5인큐 진행해볼 건데 좋으시죠?
오, 신기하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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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이기실 수 있죠?
누구 이기면 되나요?
네.
네?
누구 이겨요?
그냥 약간 랜덤 큐 잡아서.
그거 좋아요? 랩터 선수?
이거 약간 살짝만 눌러도 이게 눌려서 그래서 점멸 안 쓰고 죽는 상황은 없고.
안녕하세요. BNK FEARX mid 데이스타입니다.
저희 BNK FEARX 1대1 최강전이에요.
네.
지금까지 누구 이겼죠?
일단은 작년 2군 선수들 다 이겼고, 그리고 이제 조커 류까지.
오늘 상대는 디아블 선수거든요.
네.
오늘 자신 있으신지?
대근이 잘하긴 하는데 안 봐주고 재미없게 끝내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 어떤 챔피언 하실 거예요?
아, 그거는 비밀이어서 또 저만의 챔피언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걸로 얍삽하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자신 있으신가요?
요즘 솔로 라이너 많이 해서 자신 있습니다.
그럼 어떤 챔피언 하실 거예요?
들어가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클리어랑 디아블이랑
네? 전 왜요? 1대1 해야죠.
인터뷰할 거예요.
제가 하면 벨붕이라 안 돼요. 애들 너무 양호해.
<laughs> 오늘 데이스타 선수랑 디아블 선수랑 1대1 하거든요.
네.
누가 이길 것 같아요?
그래도 이제 라이너가 이기지 않을까. 그래도 라인을 1대1을 더 많이 해봤으니까.
덤은 2대2니까.
1대1 감성을 잘 모르죠.
저는 대근이가 장난으로 하면 대근이가 질 것 같고 진지하게 하면은 대근이가 이길 것 같습니다.
이유는?
대근이가 1대1을 잘해요. 진짜 진짜 잘해요. 수완 메타 때 계속 1대1 해가지고 이겼어서 아마 현민이랑 뜨면 대근이가 이길걸요, 진지하게 하면. 근데 아니 진지하게 해요, 근데. 아니, 진지하게 해요, 근데.
데이스타 선수가 이길 것 같습니다.
이유는요?
라인이 미드기도 하고 또 크랙 픽을 준비했다고 해서 기대가 됩니다.
저는 아무래도 미드인 데이스타 선수가 이길 것 같습니다. 대근이가 원딜만 잘하지 딴 챔피언 좀 거시기해서 미드는 아무래도 다재다능하다 보니까 이길 수 있지 않을까.
뭐 할 거예요, 디아블 선수?
저요? 뭐지?
고민이 많아요. 일단 미드에서 챔을 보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졌다 이미. 미드는 1대1이 약한데.
설마 케이틀린 가나요? 양심 없게 가나요?
설마.
뭐야.
와, 케이틀린 한다. 와, 케이틀린이 진짜 추잡하다 근데.
바로 수고할 말은 아닌 것 같아요.
뭔가 되게 분주하세요.
뭐야?
바로 응징하죠.
지금.
어? 디아블 지금 당황 중.
야, 예측까지.
네?
일로와 임마.
4, 2.
GG요.
커세어 활용해가지고 이제 5인큐도 해보고 1대1도 해봤잖아요. 각자 어떠셨는지 한 분씩 후기?
저는 오늘 장비가 좋다 보니까 게임하는데 더 편하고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커세어 장비로 했는데 커세어 장비가 다 너무 좋아가지고 좀 재밌게 게임했던 것 같습니다.
1대1 결국 최강자 모두를 다
모두는 아니고.
이제?
모두는 아니고.
모두는 아니고.
누구 남았죠?
아직 보스가 남긴 했죠.
누구요?
저긴 하죠.
선생님.
네. 그런가? 보스인가?
보스라기보다는 이제
1대1 하면 지는 거 아니었어?
아, 랩터는 양악이지. 랩터가 인증해줄 거야.
아, 네.
어? 그건 아니긴 해.
그러면은 남은 선수와 클리어, 랩터, 켈린이에요.
근데 제가 깨야 되는 게 아니라 이 세 명이 저한테 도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하면은 또 오늘 1대1 할 때 장비 써봤는데 키보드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마우스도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좋은 장비 써봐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도 이게 커세어를 사실 키보드만 써봤는데 이번에 세트로 해서 헤드셋, 마우스패드, 마우스까지 다 써봤는데 다 준수하게 좋은 것 같고 헤드셋이 좀 가벼워서 좀 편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오늘 키보드 여러 개 좀 써봤는데 다 다른 장점들이 또 있고 커세어 키보드 계속 쓸 것 같습니다.
오늘 커세어 장비 써봤는데 헤드셋이 생각보다 많이 좋더라고요. 이게 원래 장시간 헤드셋 쓰면 정수리가 좀 많이 아픈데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에 커세어에서 주신 장비로 저희가 또 좋은 경기력으로 시즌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박수!